저게 법령집 갖고 앉아가지고 의안 의안 의, 의안 이렇게 혼잣말을 계속 했다는 거거든. 저게 왜 의안이라고 자, 자꾸 되새겼을까?
어, 어. 네.
의안이라는 게 국회법에 명시가 돼 있거든. 의안으로 올라갔을 때 의결을 하는 거예요, 국회가.
네.
정족수에 따라서.
네.
그런데 법안에 대해서 의결을 하는 거거든요.
네.
그게 의안이 되는 거고. 의안에 해당이 되면 계엄 해제 요구안이 거부권을 행사할 수도 있어. 법상으로는.
아.
그러니까 상임위를 거쳐서 본회의장에 토론한 다음에 그 표결하는 게 의안이고 이거는 그냥 사안에 대한 찬반을 묻는 거예요, 의원들한테.
아.
그러니까 이게 의안이 아니야.
아, 그 다른 거구나.
그러니까 거부권까지도 염두에 두고 생각을 하고 나름대로 짱구를 굴렸구나.
대박 사건. 거부권 성애자잖아.
음. <laughs> 그러니까 <laughs>
거부권은 못 견디지. 야, 가능성 있는데.
신원식 국가안보실장이었거든요. 자꾸 의안 의안 이런 얘기를
네, 그렇습니다.
음.
네.
해가지고 어, 국회 법령직을 보고 있나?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때 윤석열 표정이 별로 안 좋아집니다.
음.
그러다가 이제 자기가 이제 발언권을 얻어서 아이 그 내가 본 거는 그 보로 했던 건 국회법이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국회법이라고 추정했지 국회법
예.
추정을 했었죠.
확정된 건 아니었어요.
맞아요.
음.
예.
근데 자기가 이제 뭔가 그 캥기니까 일어나서 이제 국회법이라고
캥긴 거지. 캥, 아, 그 얘기 들으니까.
맞아요.
얘기를 한 거예요.
예.
확정.
야.